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네요. 네, 뭐 별로 있지도 않은 구독자 갖고 올까 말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이제 영상 혹시나 해서 한번 연락 올려봅니다. 자, 일단은, 일단은 오늘 제가 세나를 키게 됐는데, 세나는 오늘 어, 델론즈가 신화각성이 나왔다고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많이 준비를 했어요. 신화각성을 했는데, 자, 이제 신화각성을 한 결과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하죠. 스킬 옵션 한번 볼게요. 자, 스킬 옵션. 심연의 눈동자 해서 기본 공격 시 두 번을 공격하고 매 공격 시 관통과 관통 효과가 적용되며 현재 생명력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때 생명력 일 회로 생존한다. 그러면은 일단 생명력 일 회라는 거는 권능, 겔리도스 권능이 기본적으로 착용이 돼 있다, 이 얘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 공격력이 백오십 퍼센트면 엄청 큰 거죠. 자, 그리고 자신에게 확률적으로 빗나감. 자, 빗나감이라는 거는 이제 라이언이 만들어낸 빗나감, 그런 빗나감을 말하는 것 같고요. 피해 무효화가 칠 회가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피해 무효화 칠 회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이게 옛날처럼 타격 무효화면은 음, 칠 회면은 정말 적은 건데, 일반 피해 무효화라고 한다면 적들이 네 방을 때리면 네 번만 깎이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피해 무효화죠. 게다가 이제 제가 이제 전용 장비 효과로 이제 생명력 일로 일 회 생존 시 자신의 해로운 효과를 모두 제거하고 생명력, 생명력을 모두 회복하는, 한 번 이렇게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음의 일격을 보도록 할게요. 죽음의 일격은 우리가 지금껏 델론즈를 봐왔을 때 가장 강력하면서 추억 돋는 그런 스킬이죠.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 삼백 퍼센트의 물리피해를 세 번을 입힌다고 합니다. 세 번을 입히고 치명타 급소 공격 효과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대상과 같은 열에 위치한 적군에게 공격력 육백 퍼센트의 확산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여러분, 확산 피해라고 한다면 좀 익숙하지 않나요? 확산 피해는 일단은 저 전 이제 뭐지? 에이스와 비교를 해볼 만한 그런 녀석인데, 제가 알기로는 에이스하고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은 급소 공격 효과가 적용된다는 거는 연희한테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연희는 녹는다는 얘기나 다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연희 저격이 아닌가 살짝 그런 느낌도 들고, 아니면 말고요. 그리고 이제 사신의 심판인데 이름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적군 전체 공격력의 백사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두 번을 입힙니다. 그리고 대상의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만큼의 추-, 추가 피해. 그렇다는 거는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 확률적으로 이 턴간 침묵, 즉사, 실명 중 하나의 효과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자, 회-, 하나의 효과. 그렇다는 거는 랜덤 씨씨기죠. 네, 그 랜덤 씨씨기가 어디서 봤습니까? 여러분, 우리 카르마 각성 됐을 때 보지 않았나요? 카르마 각성. 카르마 각성 됐을 때 그 카르마 궁극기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네요, 제가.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주-, 중요한 거 하나, 대상에게 회복 불가 상태. 이거는 거의 방덱 저격입니다. 이거는 느낌상 방덱 저격인 이유가 방덱에 약간 회복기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방덱을 좀 저격하기 위한 그런 녀석이 아닌가. 그래라 또 이제 실베스타의, 제가 기억에 남는 것 중에도 실베스타의 이제 회복기를 무시할 수 있는, 실베스타 패시브를 무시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각성 스킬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 시 세 번을 공격하고 공격 확률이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뭐 이런 건데, 어, 추가적으로 자신의 피해 무효와 칠 회 상태 이상 반사가 부여가 되며 반격 확률이 백 퍼센트 상승하네요. 자, 일단은 제가 아직 신화 각성을 하기는 했는데 어떤 느낌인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봤는데, 이제 이 신화 강화라는 게 하면은 이 신화의 델론즈의 태업 오르골 이게 강화가 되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삼 강까지는 일단 했거든요. 삼 강까지는 일단 했고, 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델론즈가 속속이다 보니까 이제 속공이 삼십삼이잖아요. 그래서 최대 속공이 삼십삼이어서 이제 속속으로 껴주고 속속 최대치, 그리고 좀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생생으로 십 강을 착용을 했고요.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별로 없어서 생, 이게 장신구가 별로 없어서 수호자의 불사반지에다가 그냥 흡혈 아무거나 세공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보석을 준비를 했는데, 보석은 이제 속공, 약공, 치댐, 어, 이렇게 준비를 했고, 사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격력으로 준비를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완료한 상태에서 한번 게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을 완료했고요. 자, 일단 제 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삼백구십일 점에 와 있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델론즈, 일단은 생명력 만 팔천, 만, 공격력 만 천백육십오, 방어력 이제 사일구칠, 사천백구십칠, 그 다음에 속공 구십이, 이렇게 괴물 델론즈가 완성이 되고, 클레미스 같은 경우에 제가 템이 없어서 착용해 준 게 없어요. 그래서 클레미스는 넘어가고, 이제 루디, 루디도 대충 이렇게 십 강 십 강으로 맞추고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단단한 루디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팔라노스 같은 경우에도 좀 팔라노스를 제가 약간 표식 때문에 반반으로 낄까 생각을 했는데 좀 단단하게 앞줄에서 버텨줬으면 좋겠어서 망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재도 망, 막기 삼십 번을 올려줬고요. 그리고 스킬 강화 다 돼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르마. 어, 카르마가 왜 보석에 빠졌지? 잠시만, 카르마가 왜 보석에 빠졌을까? 어, 그러면은 어, 왜 카르마가 이렇게 빠졌을까? 큰일 났네요. 카르마가 보석이 하나가 빠져버렸네? 카르마가 보석이 빠져버렸잖아. 잠시만, 이러면 좀 안 되는데. 기다려봐요. 어, 카르마가 왜 보석이 빠졌지? 어디로 갔지? 보석이, 나의 소중한 보석이 어디로 갔을까? 자, 보석을 음, 파란색이었죠? 파란색이었는데 왜 파란색 보석이 사라졌지? 큰일 났네. 오호, 이거 이거 잠시만, 이러면 좀 곤란한데. 카르마가 왜 보석이 빠져있을까? 저도 이걸 지금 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대장간 들어가서 급한 대로 하나 껴주고 <laughs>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이 녀석도 원래는 풀 오광 보석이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의문이네. 힐 스킬 회복량을 하고 싶은데 이건 사성이고 이것도 사성일 거고. 아, 많이 비뉴하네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비뉴하니? 아, 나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약공 일단 이거 껴서 급한 대로 끼겠습니다. 아, 이거 참 빠른 시일 내로 해결해서 오겠습니다. 아, 이거 참 왜 그랬을까? 세나 보석에서 어, 아, 일단 이걸 껴서 능력치를 올릴게요. 그냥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지금 돌려보겠습니다. 자, 오싱. 아, 이런 덱은 좀 별로야. 이게 네 명 있는 덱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가 콩승 덱은 별로 안 좋아해서 좀 그 레벨을, 점수를 좀 내려서 하겠습니다. 점수를 좀 내려서 할게요. 좀 오래 돌려야 되니까. 제가 지금 다이아로 넘어가게 되면은 너무 힘들어요. 제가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것까지만 넘어가고 바로 게임 플레이 하겠습니다. 이거 세 번 정도 하고 델론즈로 이제 이따가 그거 한번 돌아볼 거예요. 아, 꽁승 덱이 나오네. 예, 델론즈로 그거 한번 돌아볼 겁니다. 그 뭐지? 그게 뭐더라? 뭐라고? 아, 뭐라, 뭐라고 불렀지? 기억이 안 난다. 스마트? 스마트. 그 무탑이나 뭐 모험 같은 거 델론즈로 한번 효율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돌아볼 거예요. 제가 근데 제가 아까 사실 이제 제가 델론즈가 처음 신화각성이 나왔을 때 한번 돌아봤는데 세더라고요. <laughs> 진짜 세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세인도 신화각성이 나왔다 그래서 세인도 맞춰서 조만간 유튜브에다가 올릴 건데 언제 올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올릴 겁니다. 네, 올릴 거고, 음, 일단 여기는 꽁승덱이니까 빠르게 빠르게 플레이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딜도 안 들어오는 애들 뭐 굳이 합니까? 그죠? 일단은 제가 게임 현재로서는 좀 그렇죠. 음, 어떤 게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제가 주로 하던 게임을 가지고 온 거고요. 음, 생각을 해보니까 뭐 게임 할 거 많은데 왜 이걸 했지? 할 게 없다 보니까 이걸로 준비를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자, 일단은 꽁승으로 준비를 했고, 꽁승했고, 자, 일단 손오공. 자, 일단 시-, 손오공도 최근 이제 나왔죠. 델론저 같이. 자, 손오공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연희가 풀잠재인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연희가 풀잠재네요. 아, 이거 연희가 풀잠재면은 조금 불안해지는데, 불안해지는 이유가 어, 어쩔 수 없어요. 여-, 제가 마덱에 약해가지고, 아, 그걸 왜 지금 쓰니? 그걸 왜 지금 쓰고 있니? 아, 이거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천지팟, 뭐, 뭐라고 돼 있냐? 못 봤다. 못 읽었다. 이걸로 일단 피증 올리고, 받는 피해 증가니까.
뭐야, 제 기절 걸렸네? 아이고야. 씨씨가 들어갔는데 씨씨가 영으로. 자, 델론즈 스킬, 와, 어마어마하죠. 뭐 이렇게 역상 그렇게 심하다는 딜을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 딜이면 나쁘지 않은 거죠. 카르마 상대로. 제가 플스를 세팅을 많이 못해서 플스 세팅을 아직 제대로 못한 상태라. 자, 일단은 델론즈가 좀 스킬을 써줬으면 좋겠는데 이기는 것보다 델론즈 스킬 쓰는 걸 더 보고 싶어서 지금 상태로는. 아, 악몽의 증언이 떴네요. <laughs> 큰일났다. 이거 좀 아파요. 악몽. 악몽이 좀 아파서 일단 개안 들어가면은 이제 삼 턴 되고, 오케이. 연이, 연이가 다 빠졌네, 패시브가. 오케이. 아, 스킬 좀 써주라. 왜 그러니? 아하, 돌아가셨네. 아이고, 아무것도 못하고 카르마가 다 하네요. 확실히 속속이다 보니까 약공이 낮아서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이렇게 뭐, 음, 어처구니 없게 승리를 하고. 아, 일단은 그러면은 바로 모험으로 가보죠. 예, 모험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온지만 볼 거예요. 클리어는 아니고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오고 어느 정도 효율이 될지 한번 써보는 겁니다. 간단하게 일단 이거 수확해주고, 오케이, 깔끔하게 수확해주고. 자, 얘네들인데 얘네는 이제 반사가 들어가요. <laughs> 반사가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딜만 보겠습니다. 반사가 들어가서 클리어하기는 좀 힘들어요. 제 앞줄 덱이 좀 약해서, 앞줄 덱이 너무 약골이라 어, 좀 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팔라를 넣어서 보호막 세팅을 좀 하고, 팔라를 넣어서 보호막 세팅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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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이를 얘 대신 넣어서 이렇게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서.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데미지는 무지하게 안 들어갑니다. 자, 데미지 어느 정도? 육만 정도 들어가는데, 어, 근데 연타, 연타여서 좀 센 편이죠? 와, 아, 이거 키릴이 빠져가지고 반사가 다 들어오네. 키릴 넣을걸. 뭐 일단 딜은 요 정도 딜이 나오고 있네요. 일단 이걸로 보호막 세팅해주고, 어우, 보호막 다 까이네요. <laughs> 이야. 각성 스킬도 한번 봐야 될 텐데 각성 스킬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소희를 갖고 와야 되나? 아니, 그 소희를 빼고 다시 그거 갖고 와야겠다. 각성 스킬까지 보려면 이번에 이펙트도 이게 변하면서 굉장히 멋있어졌어요. 굉장히 멋있어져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사 피해를 넣, 반사 면역을 넣고 다시 한번 제대로 가볼게요. 자, 반사 면역을 넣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한 명을 죽일 수 있나요, 이거? 오케이, 한 명 죽이고. 좋았어. 사신의 심판 들어. 이건 좀 약하던 데미지. 이건 좀 데미지 약해요. 데미지 약하고, 아, 혼련정파가 들어가면은, 아, 혼전동파. 아, 이거 들어가면은 데미지 약해지는데. 일단은 보호막 넣어줄게요. 일단 보호막 넣고, 어, 일단은 각성 스킬을 볼 때까지는 델론즈가 살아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그거예요. 신화 평타. 이게 신화 각성을 하게 되면은 신화 트, 신화 각성 특유의 그 평타가 나가게 되는데 저 평타가 되게 세더라고요. 네, 주격 한번 넣고 바로 각성 스킬 들어가겠습니다. 주격 한번 넣고 바로 각성 스킬 들어가고, 화상피 들어가면 옆에서 죽을 거예요. 안 죽네? 이런 씨. 일단 이거 들어가고, 각성 스킬이 굉장히 멋있었어요. 어우 야, 아프다. 평타 보세요. 거의 반격이 백 퍼센트여가지고 이게 스키, 이 각성 스킬을 쓰면은 이게 백 퍼센트가 돼가지고 반격 확률이 장난 아닙니다. 솔직히 장난 아니에요 이거. 일단은 스킬만 보고 나, 바로 나가겠습니다. 와, 세다. 이게 제가 플스도 병, 플스도 별로고 여러모로 되게 별론데 이 정도면은 되게 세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플스도 별로고 여러모로 되게 허접한 면이 되게 많은데 이 정도면은 강하게 들어가는 건데, 이게, 이게 강화 평타입니다.
이걸로 보호막 한번 충전해주고 이걸로 한번 한방 버틸 수 있거든요. 어, 버팁시다. 이걸로 한번 버티고, 아, 기본 진영 다시 한번 더. 은근히 많이 나가네. 저 강화평타가 확률적으로 나가는 거라서 저게 약간 느낌이. 강화평타, 강화평타 진짜 세요 이거. 어우, 카구라가 사망. 이러면은 공격력이 좀 줄어들겠다. 오만 오만 데미지 나오네요 지금. 강화평타, 강화평타. 이거 쓰면은 무효화 충전되고 안 되겠다. 한 방 때리고 한 방 또 때리고. 이게 반사가 들어가서 끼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반사 때문에. 반사만 아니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반사 때문에 끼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용문 들어가면 아, 죽겠다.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 리뷰만 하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간단 리뷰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디 어떻게 도전을, 신화각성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강-, 막강한 델론드가 당신들을, 여러분들을 맞이해 줄 겁니다. 아, 요즘에 혀가 좀 꼬여가지고 하하. 여러분들도 음, 이제 신화각성을 이제 오면은 기본적으로 신화각성을 하나 정도는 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신화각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